안녕하세요. 저도 잘 못 만드는 minicar 중 하나 폴리카보네이트 바디의 건블라스터 엑스티오를 들고 온 가성비 기덜트 가덜트입니다. 그동안 많은 요청이 있었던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 모델을 시작으로 폴리카보네이트 바디의 제품들을 주기적으로 제작하려고 합니다. 저도 소장하고 있는 minicar 수에 비하면 폴리카보네이트 바디의 제품들은 상대적으로 많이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싫어서가 아니라 집중을 많이 해야 하고 섬세해야 혹은 손재주가 좋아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바디 중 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보여드려야 하는 입장에서 저도 손재주가 좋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하려고 했고 단계적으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중 첫 번째 모델로 그나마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건블라스터 같은 경우는 우리는 챔피언 극장판에 나오는 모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앞으로 많이 보여드릴 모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은 바디 커팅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건블라스터 xto light blue special, 이 모델도 역시 한정판입니다. 음, 그래서 저도 좀 구매를 미리 해둔 거긴 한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폴리카보네이트 바디의 안쪽에 도색을 해도 됩니다. 하시게 된다면 캔 스프레이로는 피에스로 시작을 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모델 순수 자체가 데칼과 색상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도색은 따로 하진 않겠습니다. 이 컬러 조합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음, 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중경 사이즈의 하드 타입 low profile 모양, 마찬가지로 휠은 중경 사이즈의 spiral 타입의 육 스포크 휠, rear roller stain은 light blue 컬러, 그리고 마찬가지로 샤시도 light blue 컬러의 에프엠에이 샤시, 그리고 바디의 결합과 샤시의 고정을 책임지는 부분은 화이트 색상이지만 휠 컬러와는 네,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 모터와 초고속 기어, 카본이 포함된 모터 피니언 기어. A parts들 같은 경우는 light blue 컬러긴 한데 약간 녹색빛이 들어간 느낌? 네, 하지만 light blue 컬러. 그리고 제가 정말 꺼려하는 폴리카보네이트 바디, clear이기 때문에 매력이지만 clear이기 때문에 저처럼 흑손들을 부들부들 떨어야 하는 그런 바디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바디 커팅에 중점이 되다 보니까 조립 영상은 다른 에프엠에이 샤시에서 자세히 더 다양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샤시의 색상이 가장 보기 힘든 부분을 잘 보여줄 것 같아서 그 부분만 보여드릴까 합니다. 다른 기어 커버들과는 달리 에프엠에이 샤시의 기어 커버는 약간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음, 저 홈 보이시나요? 저 홈 부분에 약간 비스듬히 장착을 먼저 하세요. 옆으로 살짝 미는 것처럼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누르면서 툭! 어, 보이셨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처럼 하지 않고 그냥 일반 모터 기어 커버처럼 직각으로 툭 결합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하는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어, 적어도 기어 커버에 올 수 있는 충격은 최소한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부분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모터와 전지의 냉각을 좀 도와주기도 합니다. 설명서를 보게 되면 바디에 도색하는 방법도 나와 있고 커팅하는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게 쉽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최대한 사용하는 공구를 좀 줄여보거나 아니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공구나 도구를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좋은 건 폴리카보네이트용 재단 가위가 따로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걸 구매하시면 네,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그걸 구매할 거면 네, 차라리 minicar를 하나 더 사자 라는 게 제 좀 베이스라서 대신에 있는 도구를 좀 편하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좀 붙여놨습니다. 보통은 저기에 이제 펜으로 그어 놓는데, 펜으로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자를 부분을 그려 놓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림도 잘 못 그려요, 보통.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마스킹 테이프로 넓은 직선 같은 경우는 붙여놓고 그 라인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러지 않고 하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서툴러서 아직은 라인을 깔끔하게 따라가기는 힘들거든요, 칼 끝으로는. 만약에 칼로만 하신다면 한 번에 커팅을 한다는 생각보다는 처음에는 칼로 내가 실제 커팅할 라인을 칼로 그린다는 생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몇 가지 방법이 더 있지만 오늘은 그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눈썹 가위? 코털 가위인가? 네, 그걸로만 하는 걸 보여드릴까 해서 다른 방법은 다음 바디에 거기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 같은 가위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날의 끝으로 자른다는 생각보다는 제가 지금 가리키는 중심 부위로 자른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커팅하시기 전에 밑부분으로 많이 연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너무 강하게 붙이시면 필름지랑 같이 붙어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른 바디들보다 건블라스터가 유선형이 많이 없고 직선 구간이 많아서 저처럼 커팅이 힘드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서 다른 제품보다 먼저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성격상 엄청 깔끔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약간 지저분하게 남는 부위들은 일단은 칼로 커팅을 한다든지 줄을 이용해서 다듬어 주겠습니다. 건블라스터 이후 앞으로 커팅되는 바디들은 오늘보다는 더 깔끔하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은 더 다듬어 줘야 되지만 일단은 데칼도 빨리 붙이고 싶기 때문에 필름지를 제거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다듬어 주고, 음, 이렇게 필름을 제거하고 나서 좋은 방법으로는 약간 뭐 거품 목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도 네, 유분기가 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닦아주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용 가위를 사용하지 않고 자른 것 치고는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지 않나요? 물론 이제 제 만족일 수도 있기는 한데 물론 더 다듬어 줘야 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데칼까지 하고 나서 제가 추가적으로 다듬어 주겠습니다. 데칼 같은 경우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어, 지금 붙이는 부분은 네, 먼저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을 붙이고 나서, 어, 이 부분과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하긴 조금 그렇기는 한데 맞닿을 수 있는 부분을 균형 있게 붙이기 위해서는 검정색 부분을 먼저 붙여야 됩니다. 그래야 검정색 부분이 바디 옆면으로 나오는 부분과 깔끔하게 맞아 들어가고 그 외 나머지 부분들은 큰 모서리 부분들만 조금 잘 맞춰주면 크게 어려운 곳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 포인트라고 친다면 붙이고 나서 다른 데칼보다는 잘 안 떨어지니까 떨어지더라도 접착력이 좀 많이 사라지거든요. 그 점을 많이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칼 중에 투명색 부분이 많이 있는 부분들은 손으로 하게 되면 손에 지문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은 조금만 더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블라스터 엑스티오보다 가주레이싱을 먼저 해드리려고 했는데 난이도를 점차 올려간다는 개념하에서 먼저 선택을 했습니다. 정말 clear body와 이 색상의 조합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보다 훨씬 멋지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한정판 중에 아반떼 까치가 있다면 필리핀 한정판으로 건블라스터의 다른 버전이 존재합니다. 그만큼 인기가 있는 모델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커팅 해보는 거라서 많이 깔끔하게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폴리카보네이트 바디를 커팅할 때는 지금보다 쉽게 하는 방법도 공부하고 연습해서 조금씩 더 수준도 올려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주행 영상을 끝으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로의 영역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 부족하지만 조금씩 더 발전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